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유튜버 징아님께 구매한 반택포 사천 원 랜봉 후기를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유튜브를 둘러보다가 징아님 영상을 발견하게 됐는데 반택포 사천 원인데 엄청 싼 구성으로 예쁘게 파시는 거예요. 근데 그런 걸 보면 제가 또 환장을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원래 판매 완료됐다고 하셨는데 재구성 해주셨어요. 그래서 바로 구매했습니다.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너무 귀여운 루비오 동무송 붙여주셨어요. 이 뒤에는 이 마감용 인스 이렇게 밍주님 적어주셨네요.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있었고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. 덤이 두 개나 있어요. 우선 이 덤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택봉이에요. 택봉이 없어서 택봉 못 쓰고 있었는데 진짜 감사합니다. 다섯 장이나 넣어주셨다고 적혀졌네요. 그 다음 이 덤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엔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가 되게 많아요. 먼저 이 귀여운 토끼 마테 하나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우와, 제가 먹을 거 진짜 좋아해요. 근데 또 어쩜 이렇게 맛있는 것들만, 저 오트밀 진짜 요즘 사랑하거든요. 그리고 이 포도젤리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저. 근데 이 이빨 사탕 저도 이거 먹어봤어요. 문구점에 판단 말이에요. 초등학교 때 먹어본 게 마지막인데 오, 보내주셨네요. 맛있게 먹을게요. 지금 이 포도젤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찝찝댈 수 있는 양해 부탁드려요. 그리고 이 덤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런 귀여운 캐러멜이 있어요. 제가 처음 보는 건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과자가 있어요. 이거 sweet potato crispy, 이거 제가 감자 맛이랑 양파 맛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고구마 맛은 처음 봐요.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근데 좀 많이 부서져서 좀 슬프네요. 그리고 이렇게 덤을 챙겨주셨어요. 소개하기 전에 이 캐러멜 하나 먹으면서 할게요. 먼저 이 봉투부터 뜯어볼게요. 여러분 진짜 너무 예뻐요. 진짜 미쳤어요. 먼저 이렇게 루비어, 매미, 매미, 메모리, 메모리. 이게 이 캐릭터가 제가 진짜 많이 봤는데 까먹었어요. 림자 이름을 다 외우려고 하는데 잘 안 외워져요. 근데 너무 예뻐요. 두 번째 봉투 뜯어볼게요. 여기는 이 뽀드 떡메. 이거 제가 좀 많이 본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말랑이었나? 이 인스 하나 보내주셨어요. 이렇게 해서 징아님께 구매한 반택포 사천 원 랜덤 봉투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너무 예쁘고 푸짐한 구성 감사드리고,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안녕!